이럴 돈 있으면 티켓을 사라라는 옛날에 부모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저는 감사하게 받죠. 네, 감사합니다. 뭔가 좀 양심, 최소한의 양심이 있는 사람들이 더 삶을 끝까지 못 살아내는 거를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종교도 되게 마찬가지입니다. 종교도요, 가톨릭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이제 가톨릭에서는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가 잠깐 쉬는 사람들을 냉담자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혹시 종교 방학하신 분 있어요? 나는 종교를 믿다가 방학을 했거나 자퇴를 한다, 나 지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종교 냉담자, 그게 뭐 불교를 믿든 기독교를 믿든 가톨릭이든 또 다른 어떤 종교든 종교에 대해서 냉담하신 분들 중에서 주로 우리가 양심이 있는 경우가 좀 있어요. 이런 거예요. 쉽게 말해서. 내가 종교인에 적합하지 않은 삶을 산다고 느껴요. 아, 난 종교인에 적합진 않아. 내가 종교를 믿는다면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난 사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 그래서 나는 좀 죄가 많아. 그래서 나는 좀 솔직히 하느님께 못 가겠어. 죄송해서. 근데 하느님이 이렇게 불러요. 아, 괜찮다, 와라. 그럼 이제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아니, 저도 그렇게 양심 없는 년은 아니거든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제가 그렇게 양심이 또 없는 인간은 아니거든요. 저도 좀 제 바운더리는 정리하고 그리고 제가 갈게요. 근데 지금은 상황이 좀 그래요. 지금 상황 자체가. 예. 이런 경우가 우리가 있어요. 되게 양심이 있기 때문에 못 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학교 다닐 때요, 진짜 술을 잘 마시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동기 여자애인데. 얘는 술을 진짜 3차, 4차까지 마시는 거예요.
그리고 3차, 4차는 선배 오빠네 자취방에 가서 다 같이 마신 거예요. 성악가 애들끼리 가서. 그래서 제가 야, 어느 날 동기니까 이름 말 안 하겠어요. SH라고 할게요. 그래서 제가 SH야, 이건 아니지 않냐. 어? 1, 2차 정도에서 끝내야지. 왜 자취방까지 가서 그 선배들하고 어울려서 술을 먹니? 세상이 얼마나 험한데. 그랬더니 오빠가 뭔데 자기한테 그런 얘기를 하냐는 거예요. 어? 오빠가 뭔데 자기한테 뭐 친오빠도 아닌데. 그리고 얘는 이제 계속 술을 먹었어요. 그리고는 어느 날 졸업하고 서로 다 끝났죠. 2002년에 학교를 좀 늦게 졸업했으니 거의 한 십몇 년이 흐르고 나서 어느 교회에서 저한테 강연을 해줄 수 있냐. 그래서 저는 종교적인 내용으로는 강의를 못한다. 전 전공자도 아니고. 그랬더니 아니다. 우리가 아침마당을 봤는데 아침마당에서 한 얘기를 똑같이 해주라. 그건 가능하냐? 그래서 제가 좋다 하게 됐어요. 네, 갔어요. 네, 하고 잘 끝났어요. 근데 이제 그 부목사님이라는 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우, 강사님, 절 섭외하셨던 분이 저희 아내가 오빠하고 되게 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모님이 성악가 나오셨어요? 그랬더니 네, 동문이랍니다. 동기요, 97학번. 제가 이제 97년도에 들어갔거든요. 92학번인데 이제 군대 제대하고 갔으니까 동기 여자애 중에 목사님 사모님이 된 사람 없는데. 그리고는 이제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사인회를 한 거예요. 사인회를. 사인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 저희 아내입니다 하고 딱 오는데 SH. 그 SH가 저 보고 뭐라고 한 줄 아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형제님! 얼굴이 상이 달라졌어요. 예전에 그 술 마시던 그 상이 아니더라고요. 정말 상이 달라졌더라니까요. 사람의 기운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어요. 나 게임 끊고 싶어요. 나 술 끊고 싶어. 나 뭐 도박을 끊고 싶어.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끊고 싶은 게 있어요. 나 이거 하고 싶지 않아. 우리가 끊고 싶은 게 있고 우리가 하면 좋을 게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보통 이거를 동시에 하지 않아요. 우리의 어설픈 양심 때문에. 예. 야, 내가 도박하고 내가 술 처먹고 그러는데 내가 어떻게 절에 가냐? 양심 없이. 내가 어떻게 일요일날 성당이나 교회를 가?
그 행위를 끊고 가야지, 이렇게 생각해요. 그쵸? 그리고 자기를 되게 양심적이라고 생각해요. 예. 야, 이건 좀 내가 끊고 싶어. 안 하고 싶어. 내 삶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싶어. 라고 하는 대부분의 것들은 그거를 끊고 자기가 믿는 종교로 간다는 것은 거의 어려워요. 어떻게 해야 그것이 끊어지냐면 노름하면서도 교회도 가고 절도 가세요. 네. 그리고 자꾸 행위를 끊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오히려 하나님께 얘기하세요. 하나님, 요즘 게임이 잘 안 되네요. 나 씨, 아이템 사야 되는데 씨. 하나님은 뭐 사야 된다고 생각해요? 진짜 한 번만 알려줘요. 진짜. 아니 진짜 한 번만 이번 판만 도와주세요. 아 진짜 내가 진짜 내가 이번 판 한 번만 도와주라 진짜. 진짜 부탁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내가 진짜. 그리고 엄마가 나를 너무 핍박해 게임한다고. 씨. 우리 엄마 좀 어떻게 좀 해줘요. 나 진짜. 제가 이제 운동을 시작했잖아요. 제 인스타그램에 보면 제가 이제 PT를 시작을 했어요. 디스크 수술 받고 나서 1년 동안 운동을 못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 마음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아, 좀 힘이 생기면 운동해야지. 아, 힘이 생기면 운동해야지. 이게 계속 있었어요. 근데 희한하게요. 코로나 때 3개월 쉬었잖아요. 3개월 쉬었는데 힘이 안 생기는 거예요. 일이 없는데 <laughs> 쉬고 있으면은 힘이 엄청 충전돼야 되는데 제가 원하는 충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제가 하기로 딱 결심한 이제 한 거죠. 운동을 하려면은 전 제일 먼저 나이키를 사거든요. 왜냐하면 전 나이키 아니면 운동을 좀 안 되거든요. 그게 알죠? 그런 느낌 알죠, 여러분? 그런데 이제 제가 너무 이게 열정이 많으니까 딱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한 거예요. 오케이. 일주일에 PT 5번 선생님 예약 딱 하고 아침에 이제 감자 하나, 고구마 하나, 요거 딱 2개만 먹고 이제 흰쌀밥 안 먹고 그걸 일주일을 제가 하고 PT를 간 거예요. 근데 속이 편안해지고 우울증이 다시 오네요. 이게 <laughs> 여러분 알죠? 여성분들 다이어트 해본 사람 알죠? 이게 탄수화물을 끊으면은 이건 내가 뭘 이렇게 세상에 뭘 얻으려고 내가 뭔 인생의 맛을 보려고 내가 아니, 이 탄수화물을 갑자기 끊으니까 정신이 다시 이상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 또 이렇게 했어요. 나 운동 이제 앞으로 제대로 하실 겁니까? 그래서 선생님, 김창옥 선생님, 예, 선생님 저 식이요법도 바로 알려주십시오 이랬어요. 근데 선생님이 엄청난 핵심을 찌르는 말을 하는 거예요. 김창옥 선생님, 몸이 지금 1년 동안 운동을 안 하다가 갑자기 운동을 무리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식이요법까지 같이 들어가면 몸이 극한의 의지가 아닌 이상은 버티질 못합니다. 그러니 앞으로 1주에서 2주는 드시고 싶은 걸 그대로 드십시오. 평상시에 드시던 패턴으로 그대로 드세요. 그리고 운동을 일주일에서 2주 하고 웜업이 되고 이제 2주 지나면 컨디션이 좋아질 겁니다. 몸의 컨디션이 좋아지면 그때 음식 조절을 들어갑시다. 여러분, 극한의 의지가 있는 사람이 아니고 나서는요, 갑자기 자기가 끊고 싶은 걸 끊고 신앙으로 귀의하지 못해요. 그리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나 엄마 아빠하고 좀 사이가 안 좋아. 좀 못 찾아가겠어. 그게 형제 사이일 수도 있고 부모 사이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나에게 찾아가는 여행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양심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좀 정리되고 나면 찾아뵙자. 형편이 좀 풀리면 그때 찾아뵙자. 그게 그렇게 안 되더라니까요. 형편 안 풀릴 때 가야 된다니까요. 자기의 죄를 정리하고 신에게 귀의하려고 하면 정리가 안 된다니까요. 양심 없이 그냥 신에게나 절대적 각각 자기의 종교에게 가야 돼요. 그래서 자꾸 양심이 없지만 뭔가 좋은 햇빛을 자꾸 마음에 쬐다 보면 그때 점점 술도 끊어지고 담배도 끊어지고 과도한 쇼핑도 불필요한 인간관계도 서서히 정리되겠죠. 여러분이 안 좋다고 생각하는 거 게임이든 지금은 하세요. 언제 끊느냐면요, 그건 우리 몸에 힘이 좀 생기고 나서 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 오늘 운동하고 크리스피 버거 먹었어요.
그러니까 강연하는데 컨디션이 돌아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만약에 오늘 크리스피 그거 안 먹었으면 여기 와가지고 영혼은 맑고 강의는 아작났겠죠. 그냥 나 혼자 고상하게 <laughs> 이렇게 하고. 에? 어떤 사람이 동네 언덕에서 구멍난 소쿠리로 막 이거를 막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어둑어둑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뭐 하냐고. 이 사람이 뭐랬게요? 어둠이 싫어서 어둠을 푸고 있다고 그랬어요. 어둠은 구멍난 소쿠리로 푸는 게 아니죠. 언제 어둠이 사라지죠? 아무도 선명하게 말할 수 없나요? 해가 뜨고 빛이 시작되면 어두움이 사라지는 거지, 어두움은 구멍난 소쿠리로 푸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의 마음의 어두움, 우리가 퍼내고 싶은 그 어두움의 습관들은 그 구멍난 소쿠리로 퍼서 없애지는 게 아니라 햇빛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올 때 그때 조금씩 사라질 거예요. 그러니 지금 마음의 자책을 갖고 하시는 게 있다면 그대로 하셔라. 그렇지만 그것만 그대로 하지 말고 좋은 거를 중간중간 하시면서 하셔라. 그래서 마음의 힘이 길러지면 그때는 안 좋은 거에 대한 식이요법을 들어가도 몸이 버텨낼 거예요. 일상을 살아가야 되니까요. 그리고 어쩌면 우리는 자기의 삶을 건설하려고 할 때 너무 자기한테 모질게 하는 것 같아요. 자기의 삶을 괜찮은 방식으로 건설하려고 할 때 자기 자신에게 너무 모질다고요. 그리고는 결국은 그렇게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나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생각하죠. 안 되더라고. 나 해보려고 했는데 야, 안 돼. 뭐, 씨, 뭐 그런 거. 그래서 그래도 그렇게 나이 먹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보려고 하면 엄청 회의적으로 본다는 거예요. 희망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거를 회의적인 눈으로 보는 자기 자신이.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야, 나도 안 해봤냐? 다 해봤어. 근데 안 되더라고. 한두 번은 해봐. 씨, 뭐 네 나이 때는 해봐야 돼.
이렇게 <laughs> 보는데 어떻게 괜찮은 세상으로 들어갈 수 있겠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합니다. 혹시 지금 끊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매몰차게 끊지 마시고 몸의 힘이 길러질 때까지 기존에 하시던 거 그냥 하세요. 너무 스스로 자책하지 말고 그거 그대로 계속 하시고 강연도 듣고 책도 보고 좋은 사람도 만나고 운동도 하시고 자연에도 가고 종교도 믿으시고 조금은 양심 없는 짓인 것 같지만 그렇게 해서 저희 몸의 힘을 키우면 저희가 끊어야 하거나 조절해야 될 것에 대해서 훨씬 힘이 생기실 것 같아요. 자신을 너무 몰아세우지 마시고 오히려 받아들여 주시고 좋은 거 하다 보면 몸에 힘 생겨서 언젠가 끊는 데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